시정 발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행복드림 미래비전단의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시청 중회의실에서 진행된 이날의 출범식은 구본영 시장, 미래비전 단원, 관계 공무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회식, 토론, 사진 촬영 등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직원들이 이런 의욕을 갖고 뭐든지 한번 연구하고 문제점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사고 분위기를 만들어 보자 해서, 그래서 우리 조직에 활력을 주고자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이날 출범한 미래비전단은 천안시 팔 급 이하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직원들의 자율적인 참여로 일곱 개 분과 스물여덟 명으로 구성됐으며 자율적인 연구 모임을 통해 과제를 선정한 후 토론과 소통으로 시정 발전을 위한 정책 과제 및 아이디어 발굴 등을 오는 십이월까지 추진하게 됩니다. 천안시는 행복드림 미래비전단 운영을 통해 천안시의 미래인재 육성과 더불어 변화와 혁신을 이끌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